좋은 아침입니다. 잘 주무셨나요? 눈을 뜨기도 전에 세상은 이미 움직이고 있었습니다. 어둠을 밀어내며 창밖으로 스며드는 새벽빛, 이슬을 머금은 나뭇잎들, 그리고 멀리서 들려오는 작은 새소리. 하지만 이 고요한 시작 속에서 가장 먼저 움직이신 분은 하나님이셨습니다. 당신이 숨쉬기 시작한 그 순간보다 앞서 하나님은 오늘도 당신을 살리시기로 결정하셨습니다. 그래서 눈 뜨자마자 하는 이 기도는 단순한 하루의 시작이 아닙니다. 창조주 앞에 드리는 첫 숨, 첫 생각, 첫 고백. 우리는 그 순간 다시 하나님의 자녀로 깨어납니다. 기도는 화려한 말이 아닙니다. 그저 당신의 존재가 하나님의 손안에 있음을 다시 기억하는 일. 오늘 이 시간을 통해 함께 묵상할 세 가지 기도는 거창하진 않지만 하나님과 연결되는 가장 깊은 고백입니다. 지금 눈을 뜨는 이 아침에 우리가 할 수 있는 가장 순수한 시작을 함께 열어가 보려 합니다. 세상의 소음보다 먼저 들리는 하나님의 숨결 속으로 조용히 들어가 보겠습니다.
하나님, 오늘도 당신의 창조하심 안에서 하루를 시작합니다. 밤이 물러가고 빛이 창문을 넘을 때 저는 알게 됩니다. 이 아침이 단지 하루의 시작이 아니라 다시 쓰여지는 창조의 첫 장이라는 것을요. 창세기에서 당신이 말씀하셨던 빛이 있으라는 그 말씀이 오늘도 여전히 살아 숨쉬고 있다는 것을 저는 압니다. 하나님, 당신은 어제도 계셨고 오늘도 여전히 살아계십니다. 그리고 지금 이 순간 제가 숨쉬고 있다는 사실 하나만으로도 저는 찬양하지 않을 수 없습니다. 풀잎에 맺힌 이슬방울 하나, 새들이 모여짓는 아침의 합창, 햇살이 조용히 커튼을 밀고 들어오는 이 고요한 장면 속에 당신의 손길이 살아있습니다. 하나님, 저는 아직 이 하루를 시작하지 않았지만 당신은 이미 저보다 앞서 이 하루를 준비하고 계십니다. 어제 피곤함이 남아있고 오늘의 계획은 아직 정리되지 않았지만 그 모든 흐름 위에 계신 당신을 먼저 바라봅니다. 오늘도 저는 무엇을 하느냐보다 누구를 바라보느냐가 더 중요하다는 사실을 기억하고 싶습니다.
하나님, 저는 당신이 만드신 피조물입니다. 저의 하루가 그저 쌓여가는 시간이 아니라 창조의 연장선이라는 사실을 이 아침에 다시 떠올립니다. 당신이 세상을 질서 있게 만드신 것처럼 제 마음도 질서 있게 다듬어 주소서. 당신이 말씀으로 어둠을 나누신 것처럼 오늘 제 안의 혼란도 말씀으로 분리되게 하소서. 하나님, 이 고요한 순간에 당신을 찬양합니다. 저는 오늘도 당신의 세계 안에 숨쉬고 있으며 당신의 계획 안에서 일어나고 있으며 당신의 뜻 안에서 존재하고 있습니다. 그러니 주님, 저의 이 첫 고백을 받으소서. 찬양받기 합당하신 창조주 하나님, 이 하루를 당신께 돌려드립니다. 그리고 오늘 제 눈이 닿는 모든 것 안에서 당신은 창조하심을 보게 하소서. 당신은 언제나 처음을 만드시는 분이시기에 이 아침도 다시 새롭게 시작됩니다.
하나님, 저는 당신이 만드신 피조물입니다. 저의 존재는 제 의지로 시작된 것이 아니라 당신의 계획 속에서 불러진 이름이었습니다. 눈을 떠도 여전히 부족하고 아침이 와도 모든 게 다 준비되지 않은 저이지만 하나님은 저를 오늘도 살아있게 하셨습니다. 그래서 이 하루는 내일을 위한 시간이 아니라 하나님께 드려지는 제 삶의 예배입니다. 주님, 저의 손을 사용하시고 저의 마음을 다듬으시며 저의 생각을 주님의 방향으로 이끌어 주소서. 오늘도 저는 누군가의 말에 반응하고 어떤 일을 선택하고 무언가를 결정하겠지만 그 모든 결정 이전에 저는 당신께 먼저 드려져야 하는 존재입니다. 하나님, 오늘 제 안의 감정이 진실보다 앞서지 않게 하소서. 두려움이 하나님의 음성을 가리지 않게 하소서. 어제의 실패가 오늘의 정체성이 되지 않게 하소서. 오늘 저를 다시 하나님의 형상으로 빚어주소서. 당신은 토기장이시며 저는 당신 손 안에 있는 진흙임을 이 아침에 다시 고백합니다. 잠들기 전보다 더 정직한 고백은 눈 뜨자마자 드리는 이 기도 안에 있습니다. 주님, 오늘 제가 일터로 가든 가정 안에 있든 병상에 눕든 혹은 홀로 침묵 속에 머물든 그 어떤 자리에 있든 하나님께 먼저 드려진 사람이 되게 하소서. 제가 살아낸다는 말보다 하나님께 쓰임받는 하루라는 고백이 더 귀하게 들리게 하소서. 주님, 저는 오늘도 나의 길을 주장하고 싶어지는 연약한 피조물이지만 그 순간마다 당신의 뜻이 더 깊고 높다는 사실을 기억하게 하소서.
이 아침의 고백으로 저의 중심을 주님께 고정합니다. 오늘도 저는 당신의 것입니다. 하나님, 이 하루가 제 뜻대로 되지 않더라도 당신의 손 안에 있다는 사실 하나면 저는 충분합니다. 저를 창조하신 그 손에 오늘도 저를 다시 올려드립니다.
하나님, 이제 하루가 움직이기 시작합니다. 빛이 강해지고 사람들의 발걸음이 거리 위를 밟고 저도 이 세상의 흐름에 자연스럽게 섞여 들어갈 것입니다. 하지만 오늘 저는 이 하루를 아무렇게나 살고 싶지 않습니다. 저는 창조주와 함께 동행하는 사람으로 살고 싶습니다. 주님, 제가 바라보는 모든 것 안에서 당신의 손길을 찾게 하소서. 일상이라는 말에 감춰진 기적을 발견하게 하소서. 오늘 만나게 될 사람 안에도, 오늘 마주하게 될 상황 안에도, 오늘 겪게 될 감정 안에도 당신이 계심을 알아보게 하소서. 주님, 동행이란 내가 앞서고 하나님이 뒤따라오는 것이 아니라 내가 한 걸음 늦추고 주님의 발을 맞추는 일임을 기억하게 하소서. 오늘은 제 속도를 포기하고 주님의 호흡에 귀를 기울이게 하소서. 주님, 제가 서두르지 않게 하소서. 누군가를 판단하기 전에 당신께 여쭙게 하소서. 말하기보다 기도하기를 먼저 선택하게 하소서. 감정에 반응하기보다 주님의 뜻을 기다릴 수 있는 마음을 주소서. 오늘도 저는 완전하지 않기에 주님이 필요합니다. 주님 없이 걷는 하루는 곧 잊히지만 주님과 함께 걷는 하루는 영원에 기록됩니다. 그래서 저는 오늘 하루를 천국의 한 장으로 살아가고 싶습니다. 주님, 모든 일을 당신의 이름으로 하게 하소서. 제가 무엇을 하든 누구와 함께 하든 어떻게 반응하든 그 안에 당신의 성품이 묻어나게 하소서. 하나님, 저는 단지 하루를 살아가는 존재가 아니라 창조주의 숨결을 품고 걷는 자입니다. 이 하루가 단순한 시간이 아니라 하나님과 함께 창조해 나가는 생명의 장면이 되게 하소서. 오늘도 당신과 함께 걸어갑니다. 한 걸음, 한 말, 한 생각, 한 미소. 모든 것이 당신과 함께이기를 원합니다. 주님, 당신이 동행하신다면 어떤 하루든 복된 길입니다. 오늘도 그 길 위에 저를 두신 하나님을 찬양합니다.
하나님, 오늘 아침도 당신으로 시작할 수 있어 참 감사합니다. 내가 눈을 뜨기도 전에 이 하루를 준비하신 주님, 그 섬세한 사랑 앞에 마음을 낮춥니다. 이 기도가 완전하지 않아도 괜찮습니다. 내 언어가 부족해도 당신은 마음의 떨림 하나까지 들으시는 분이시기에 이 고백이 하늘에 닿기를 소망합니다. 하나님, 하루를 시작하며 당신을 먼저 바라보는 이 시간이 습관이 아니라 예배가 되게 하소서. 날마다 반복되는 삶 속에서도 당신을 기억하며 깨어 있기를 원합니다. 오늘도 걷는 이 길 위에서 주님과 함께 동행할 수 있도록 제 발걸음을 인도해 주세요. 이 모든 말씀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. 아멘. 여러분, 이 기도가 당신의 하루에 작은 기도로 자리 잡길 바랍니다. 바쁜 아침, 깊은 말이 아니어도 괜찮습니다. 그저 하나님을 기억하는 짧은 숨처럼 다시 시작할 수 있다는 믿음 하나면 충분합니다. 오늘 하루도 주님과 함께 걸어가세요. 그리고 가능하다면 내일 아침에도 이 기도로 다시 만나요. 마음의 은혜가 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로 함께 해주세요. 여러분의 한 줄 댓글이 누군가의 아침에도 따뜻한 빛이 될 수 있습니다. 평안한 하루 되시길 축복합니다.